안녕하세요, 리더쏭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의 심장, 그 중에서도 현재 재건축으로 뜨거운 열기를 뿜어내고 있는 서초구 반포동, 반포동의 하이엔드 오피스텔 인시그니아 반포가 이십오 년 팔월 현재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 칠백오십 다시 이십 번지 인시그니아 반포입니다. 건설사 현대엔지니어링에서 시공하였고 규모는 지하 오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총 두 개 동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총 세대수는 오피스텔 백사십팔 세대이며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장 총 이백십구 대, 세대당 일 점 사칠 대입니다. 오피스텔은 법정 주차 대수가 영 점 오 대인데 놀라운 주차 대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하 오 층까지가 주차장입니다. 기존의 하이엔드 오피스텔은 높은 임대 가격에 비해 고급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다소 협소했는데 인시그니아 반포는 주차 부분에서 특히 강점인 것 같습니다. 강남권 고급 오피스텔의 고질적인 기계식 주차 문제, 인시그니아 반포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으로 차별화했습니다. 입지는 구 호선 구반포역, 사 호선 동작역에 가깝고 구 호선 구반포역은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며 올림픽대로와 강변북로 진입이 용이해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반포천을 통해 한강공원까지 누릴 수 있는 생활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서울성모병원, 서래마을, 카페거리까지 최상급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교통, 생활, 팔 학군의 명문 학군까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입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이엔드 주거공간의 품격을 완성하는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입주민 전용 피트니스 센터는 세대수에 비해 굉장히 넓은 평수로 자리하고 있으며 지엑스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입주가 끝나면 여러가지 프로그램으로 정상 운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내 스크린 골프 연습장도 마련되어 있으며 연습장 타석의 크기도 여유로워 프라이빗하게 연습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또한 골프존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손님들과 스크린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프라이빗 룸도 마련되어 있으며 단지 내에서 격조 높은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시그니아 반포의 주력 타입, 한강뷰가 나오는 팔십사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f this is love, then let's stop running. Take my hand, no second guessing. If we're close enough to feel it, then why?
전용 면적 약 스물다섯 평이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삼, 사인 가족이 함께 생활해도 전혀 부족함 없는 공간으로 느껴지는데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동선이 편리하고 옵션으로는 엘지 퓨리케어 빌트인 정수기, 오븐형 전자레인지, 양문형 냉장고, 와인셀러, 식기세척기까지 모두 빌트인 풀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인시그니아 반포의 팔십사 타입은 아파트 평면을 구현해 오피스텔처럼 느껴지지 않는 점이 장점으로 보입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서브 욕실이 제공되며 각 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This moment never end. Feel the heat, take my hand. One step, two steps, spin again. Underneath the neon sky, we come alive. Summer fever, can't get over. Burning up, we're getting closer. Take my heart, take my time. Let's get lost in paradise. Summer fever, no more waiting. Every second's ours for chasing. Feel the rush, feel the vibe. We're the stars tonight. Ocean waves calling our names. Sandy
현재 인시그니아 반포는 입주 초기인 점을 감안하여 팔십사 타입의 임대 가격과 매매 가격의 형성은 매매가 이십삼억에서부터 이십육억 원, 전세가 십이억 원에서부터 십오억까지, 월세가는 보증금 일억 원에 사백오십만 원부터 오백구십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 초기인 만큼 시세 형성이 변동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내용은 킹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시그니아 반포의 오구 타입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 버튼 꾹 눌러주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인시그니아 반포 어떠셨나요? 반포의 완벽한 인프라 위에서 아파트만큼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주거 공간으로 느껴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더 좋은 현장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ose your eyes, hear the sound. Waves are crashing all around.